안녕하세요. 게임왕 또유예요. 오늘은 아빠랑 눈사람 시뮬레이터를 해볼 거예요. 누가 눈을 많이 모으나 대결도 해볼 거예요. 고고띵!
보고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그리고 알림 설정도요. 아빠 안녕.
또유 안녕.
근데 너무 <laughs> 빠르게 얘기했나. 근데 오랜만에 게임하네요. 유튜브 별로 안 찍어가지고요.
맞아요. 또유 지금 어디죠?
저요, 찾아보세요. 여기 있지요.
여기 있다.
야!
아빠랑 같이 눈 만들어요. 우와, 근데 눈 만드는 속도가 엄청나네요, 박또유.
당연히 제가 펫이 좋으니깐요.
아빠도 열심히 눈을 굴리고 있어요.
<laughs>
이야.
내가 더 열심히 눈을 그리고 있어요.
아빠를 다 싹 쓸어버릴 거야, 눈을.
내가 더 싹 들어온다. 어? 꽉 차네. 허이!
어, 일단 사탕도 반납해야지.
와, 벌써부터 이만큼이야. 아빠, 저랑 눈싸움 할래요?
네. 오케이, 좋아요. 눈싸움 합시다.
아빠 어딨어?
또유 어디 있어?
아빠 저 지금 사탕 파는 데에 있어요.
아, 산타의 작업장이요?
네, 센터에 조금 더 바로 앞에요.
음, 오케이. 또유한테 갈게요.
네,
잠깐만요. 눈 좀 반납하고.
알겠어요. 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아빠.
와, 보상 얻을 수 있어요. 아, 근데 또유는 눈총이고 아빠는 눈 던지기예요?
아, 미안해요. 어차피 데미지도 똑같아요. 펫이 좋으면. 에이!
아, 아깝다.
이!
아, 아깝다.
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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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파워 맞췄다.
네!
아,
<laughs> 한 번만 쓰게. 어차피 이것도 잘 안 맞아요. 여기 올라가다 보면 보스가 있는데 걔 잡으러 갈 때 아니면 눈싸움을 잡을 때요. 아빠 눈싸움 잡아요.
알았어요.
허이? 에이, 그냥 난 총으로 잡아야지. 막.
어, 어, 녹색 사탕 아빠도 주세요.
아빠가 오세요. 어차피 네, 눈싸움 잡아야지 사탕을 많이 줘요.
아, 눈사람 잡으러 다니죠? 아, 그렇구나. 아빠는 눈사람이 뭐 하는 건지 몰랐어요. <gasps> 골든 진짜 많이 줬어요.
자, 허이, 오이, 오이, 어, 아, 우와!
눈사람 잡아라! 눈사람 잡아라!
노란색 사탕이다! 진짜 희귀한 사탕!
아빠 어디 있는지 안 보여요.
그럼 아빠한테 날라오세요.
알겠어요. 지금 날아갈게요. 날아왔습니다. <laughs> 아! 저도 근데 점프력은 높거든요. 점프는 먼저 올라가는 숫자랑 그 다음에 펫이 좋아질수록 더 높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.
펫은 총 몇 마리까지 낼 수 있어요?
당연히 다섯 마리죠.
다섯 마리예요?
네. 아빠! 빨리 섬으로 올라가요. 예티 잡게요.
어디로 가야 되는데?
저 따라오세요. 산타 작업실 안으로 들어가세요.
잠깐만요. 뚜,
아빠 여기서 굴푹 이런 거 있죠. 여기 올라가서요.
네.
그러면 여기서 섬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름이랑 땅이 있어요. 올라가 볼까요? 아, 어이, 난 너무 높이 올라가져요. 왜냐하면 저는 펫이 좋으니까. 여기에도 곳곳 상자가 있어요. 예티가 진짜 세긴 세요. 아빠보다. 아, 예티! 예티 섬 도착! 예티 잡으러 가면, 아, 아, 맞다. 아, 눈덩이 충전 안 했네. 이런. 아빠, 실수 제가 눈덩이를 안 구했어요.
진짜요?
네, 아, 진짜 망했다.
하나 누가 보내달라 그래요.
안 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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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별로 안, 어, 어, 날아갔다. 아빠, 이따가 구름 올라가다가 예티 잡을까요?
네.
근데 아빠는 좀 힘들 거예요.
맞아요. 아직 펫이 낮아가지고 점프가 조금 모자랄 것 같아요.
그럼 패스 이따가 사봐요. 그래야지 예티도 잡을 수 있고.
예티는 어디 있는데요?
예티요? 일단 저기 큰...
그거 올라가야 되잖아요, 계속.
네, 근데 저한테는 엄청 쉬워요. 마, 저기 큰 섬 있죠?
네.
거기에 가면 예티가 있어요. 전 벌써 예...
하늘 위에요?
네, 아니요, 하늘 위 말고 어, 여기 큰 섬이 있는데요. 예티 나왔다! 예티.
누군데? 와.
예티! 아빠 좀 도와주세요. 예티 잡을 때 진짜 어려워요. 그래도 저한테는 조금 쉽긴 쉬워요. 아빠다! 우와! 아싸, 사탕은 다 내 거. 두 명이서 하니까 쉽다. 우와! 아빠, 빨리 여기 가운데 오세요.
피해야죠, 얘 공격을.
아니에요.
그냥 맞으면서 싸워요?
네, 맞으면서 싸워도 데미지는 별로 안 달아요. 우와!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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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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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잡다. 아빠 이제 내려가요. 점프해서 여기에서. 유후! 와우!
와, 무서워!
<laughs> 뭐가 무서워요? 벌써 내려왔는데. 어, 피난다. 아, 아야. 이 아빠, 거기서! 아빠 이제 진짜로 눈싸움을 할 수 있겠다. 이, 이. 아빠 거기서! 아빠 거기서! 아빠 왜 말해야 돼요? 아야. 아빠 그냥 정정당당하게 내려가서 해요. 이런 거 반칙이에요.
반칙이에요?
네, 반칙 쓰면은 쉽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!
<laughs> 예측샷.
안 돼!
예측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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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 아빠 옆에 탔다.
어, 옆에 타죠, 타지기도 하네요.
네. 눈사람들 우리한테 무릎을 꿇어라. 저 친구가 먹어. 어, 어, 노란색이다. 아니. 아, 아 노란색 진짜. 아, 노란색 먹어야 하는데. 아빠 먼저.
아, 노란색 끊긴 거예요, 지금?
네. 아 진짜. 아빠 빨리.
아, 왜 끊겼어요?
아빠 타세요 빨리.
탔잖아요.
아니에요. 지금 탄 게 아니야. 아까 의자처럼 탄 거. 아,
의자처럼 타는 건 아빠가 어떻게 하죠?
아 그냥 이렇게 하세요. 어, 됐다. 자, 시작. 오늘 아빠랑 눈사람 시뮬레이터 해봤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. 빵! 빵!
꼭이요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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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
안녕.